갑자기 영상 때문에 그 전 영상에 아라님 썰이 절반이 날라갔습니다.
그럼 다시 해줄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럼 할게요. 근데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나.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할게요. 그 언니가 두 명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 싸웠어요, 둘이. 근데 동생은 그때 몰래 빨리 집에 들어갔어요. 근데 언니는 계속 오지 않았어요.
둘이 싸워서 죽었나요?
아니요? 근데 자기가 와보니 언니들이 몰래 자기 가방에서 자기가 아낀 인형들을 뺏어갔어요.
네?
아, 그래서 그걸 미끼로 썼는데요. 자기 공부해달라. 그러면 인형 돌아온다. 근데 장난꾸러기 언니는, 치컨 언니 그랬고, 장난꾸러기 언니는 동생아 이거 돌려줄게. 대신 나랑 놀자 막 이랬거든요. 근데 둘 중에 한 명 부탁만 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언니는 또 싸웠어요. 그래서 동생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더 좋은 언니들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랬는데 둘이 막 착하게 굴었어요. 한 달 동안. 근데 동생은 아직 누구를 찾지 못했다 해서. 근데 언니들은 그때 막 동생을, 시큰 언니 동생 막 때렸어요.
왜요?
몰라, 왜 계속 그러냐. 그래서 엄마는 혼났거든요. 그때 자기 인형이 부서졌어요.
네?
그래서 슬픈 이야기 썰. 네. 근데 제가 찾은 게 있거든요, 썰. 잠시만요. 이름은 말해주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말해보세요.
김땡땡씨입니다.
아.
자, 제가 어느 날 동생이 한 명 태어났는데요. 그 동생이 너무 귀여워서 질투가 나는 바람에 그 동생을 못 살게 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거 이쪽 검은 화면이지만 지금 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잠시만, 제가 일단 찾을게요. 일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따가 광고 딴딴딴딴
잠시만요. 삐. 하나, 둘, 셋. 어? 내가 생각하면 여기가 아닌데?
아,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여기 왔네요.
뭐지? 똑같은 데인데? 모르겠어요. 이쪽에서 일단 촬영 계속.
그래, 한번 찾아볼게요. 있네. 바로 있네. 제가 아까 찾았는데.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박땡땡님이에요.
아, 왜 윤이 나왔죠?
아, 제가 잘못 말했어요.
박이윤인가요?
아니.
지어낸 사람인가요, 솔직히?
네.
박이윤은? 그런 사람은 참 모릅니다.
그 님은 오늘 제가 거미를 키워요.
거미요?
곤충을 좋아한대요. 동물이랑. 그래서 거미, 모기, 집에 들어온 모기나 벌레들을 잡아서 거미 밥으로 준대요. 근데 거미는 무럭무럭 제일 아래 나왔어요. 근데 자기가 언제 내복을 입고 학교 갔다 나비로 거미를 보니까 거미가 막 자기를 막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잠옷을 위 아래가 아니고 신발도 크록스를 신고 머리도 안 빗고 세수도 안 하고 양치도 안 하고, 양치는 했고요. 세수는 조금만 했고요. 왔어요. <laughs> 너무 황당한 이야기죠? 이번에는 다른 거.
이제 끝내야 되니까요. 구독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
꼭꼭꼭꼭.